<laughs> 나의 일생 모든 순간이 showtime. 고고하고 이상적이며 터프한 greatest entertainer 와이즐. 완벽했어. Best of best였다. Excellent! 참으로 훌륭하구나. <laughs> 응?
저기 같은 놈으로 500마리 더 준비해라. 그런 건 아니시겠죠?
물론 아니지. 난 그러지 않아.
아, 꿀보이스. <laughs>
이곳은 와이즐의 독무대. 모두 내가 만든 시나리오대로. 신사숙녀 여러분, 부끄러움 많은 거기 형씨도 무대에 올라오면 모두가 똑같아. 꼭두각시 인형, 꼭두각시 인형. Best of best한 It's best showtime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